두두두두두두. 빨리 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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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같이 손 잡아줘도 돼요. 같이 손 한번 잡아볼까? 손 한번 잡아볼까? 싫어? 싫어? 이렇게 어깨 동무는 어때요? 어깨 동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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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싫어. 네. 부르면서 다들 네. 네, 더러워서. 또.
주호야, 얼굴 똑바로.
자, 여기 볼 거예요, 여기. 아, 미소 너무 좋다. 이름이 뭐라고 했지? 효니?
아, 효은이야.
효니 미소 너무 예쁘다. 한 번 더 해볼까? 카메라 한번 봐주고. 하나, 둘, 셋. 누가 제일 웃긴 표정 짓나 한번 볼 거예요. 웃긴 표정 한번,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혀 한번 내밀어도 돼. 메롱 해도 돼요.
우리 주호가 제일 잘할 텐데.
메롱 같은 거. 아, 너무, 어, 너무 웃긴데? 좋아. 좋아요, 좋아.
신욱이.
어, 이건 어떤 포즈예요? 이건 어떤, 어? 좀비 포즈예요? 좀비 포즈도 한번 해볼까? 우리 친구들 한번 예쁘고 귀여운 거, 재밌는 거 한번 다 해볼까? 좋아요. 둘.
아, 슬픈 거.
슬픈 거야?
유찬이는 슬픈 거야.
슬픈 포즈? <laughs> 좋아요. 어, 그냥 하고 싶은 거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멋진 거래, 주호야. 주호야, 이제 그만 멋진 거.
어.
주호 멋진 포즈.
우리 친구들
짜잔.
너무 여기 보자. 우리 친구, 오, 이 포즈 그건 한번 이런 거 한번 해주세요. 우리 맏형, 맏형 이런 거.
아, 신우가 이거 신욱이 좋아하는 거. 응.
아니야?
주호야. 어.
한 번 더. <laughs> 자, 신욱이만 앞에 보면 되겠다.
우와, 짜잔 한다.
자, 여기 한번 보고.
짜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짜잔.
자, 이빨 몇 개 있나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 한 번만 해주자. 이, 한 번만 해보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잘했고. 삼촌한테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 그렇지. 하나, 둘, 셋. 여기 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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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안녕. 우찬이 안녕.
한 번 더. 하나, 하나, 둘, 셋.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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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좋아요.
우찬이 까꿍.
숨었어? 까꿍 한번 해볼까?
우찬이 까꿍.
그렇지, 그렇지. 자, 그대로 찍어볼게요. 자, 이쪽 보고 한 번 더. 그렇지. 어디 갔을까? <laughs> 우찬이 어디 가지, 계속? 그렇지. 엉덩이 한번 보여줘야겠네, 다 같이. 엉덩이 한번 보여줘. 엉덩이, 엉덩이. <laughs> 자, 아니야?
유찬아. 자.
음, 이번엔 밀지 말아요. 자, 조금 더 붙어볼까? 조금 더 붙어볼까? 그렇지, 그렇지. 자, 그대로 한번 찍을게요. 이쪽 한번 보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혜연아, 여기 봐야지.
우찬이 빼고 갈까? 어, 저 빼고 갈까? 자, 한 번만 더 찍어볼 거예요. 각자 좋아하는 포즈 한 번만 해볼까? 좋아하는 포즈 한 번. 여러 번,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해봐야겠다. 카메라 봐주고, 카메라 보고 좋아하는 포즈. 하나, 둘, 셋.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번에 약간 이렇게 붙어서 한번 안아줄까? 서로. 서로 안아주고. 한 번 더. <laughs> 우찬이 너무 신났네.
이우찬, 부이.
자.
이우찬.
아니, 너무 세게 하지 말고 혜연이 이쁘게. 그렇지. 아니, 볼 그렇게 하지 말고.
이우찬.
좋아요.
아니, 너무 세게 하지 말고 혜연이.
자, 우리 마창반 여기 카메라 한번 봐보자. 그치? 여기 한번 봐볼까요? 여기 한번? 항상 한번 봐보자.
이거 뭐야, 우찬아? 이우찬, 이거 뭐야?
자, 여기 한번 보고.
이쁘게 웃어.
예쁘게 한번 웃어볼까요? 예쁘게. 치아 한번 이 한번 해주세요.
우찬아.
여기 한번 봐보자. 어?
뭐야, 이거?
혜연아, 이쁘게 활짝. 그렇지.
여기 봐봐, 옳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한번 보고. 하나, 둘, 셋. 우리 예쁜 짓 한번 할까요? 예쁜 짓. 한번 멋있게도 가볼까요? 멋있게도. 그렇지.
자, 혜연이. 그렇지. 이번에 V.
V 한 번 더. V 한번 해보자. V 다 같이 해보자.
하지 말고 손 빼고.
하나, 둘, 셋.
혜연이, 그렇지. 웃어, 이쁘게.
그렇지. 우찬아, 여기 한번 보자.
주.
하나.
주야.
우찬아.
아니, 혜연이 손 빼.
하나. 하나, 둘, 셋.
웃어야지, 이쁘게 웃어야지. 그렇게 말고.
한 번 더.
내려볼까? 혜연이 손 내려. 어, 그렇지. 손 내리고 이쁘게 웃어주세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앞에 있는 사람 간지럽혀줘.
간질간질 한 번만 해줄까?
손 내리고 웃으세요.
옆에 사람도 간질간질. 옆에 사람도 간질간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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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기가 가져갈 거예요.